우리가 사복음서를 보면요, 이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좀 소개하기 위해서 직접적으로 표현할 때도 있지만 우리가 지금 누가복음을 좀 살펴보듯이 비유로 많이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한 세 번째, 지금 네 번째 시간인데요. 첫 번째 시간에 뭐 배웠던지 기억나세요? 사마리아인 비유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었고요. 두 번째 시간에서는 이 새 포도주와 새 부대에 대해서 우리 한번 살펴봤었고, 우리 지난 시간에는 이 들보와 티 비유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비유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았죠. 아, 이 외에도 뭐 겨자씨 비유, 뭐 달란트 비유, 또 열처녀의 비유 등과 같이 참 다양한 비유들을 통하여 하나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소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좀 여러분들과 함께 어, 좀 우리가 좀 흔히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여러분 이 비유 다들 아시죠? 아마 한 번씩은 다 들어보았을 비유인데요. 바로 네 가지 밭 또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신학자들은 이 비유를 통해서 무슨 말을 하냐면 비유 중에 비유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이 마가복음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설명합니다. 마가복음 사 장 십삼 절 보실까요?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지금 예수님께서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제자들에게 이제 알려주십니다. 그런데 이 비유를 제자들이 듣고서는 이해를 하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해석하기에 앞서서 먼저 이 제자들의 무지를 좀 가볍게 좀 책망하는 이야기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비밀에 이제 좀 입문했잖아요. 제자들이. 제자들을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이제 하나님 나라에 입문한 제자들에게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그 의미가 너무나도 명확해서 조금이라도 좀 열려있는 사람, 깨달음이 있는 자라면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비유이지 않느냐. 만일 이것조차 너희가 이해하지 못한다면 어찌 이 더 어려운 비유들을 너희가 이해할 수 있겠느냐라며 다소 좀 실망이 섞인 이 책망이 담긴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이 비유는요, 거의 비유의 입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또 어떻게 적용하셨습니까? 아마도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이 비유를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좋은 밭이 되자. 이 밭이 보통 우리 마음이라고 했잖아요. 좋은 마음밭이 되어야 된다. 그래야지만 어떻게 해요? 씨앗이 심겨지게 되고 그 씨앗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을 것이다. 그리고 그렇게 맺어야 한다라는 결론을 맺게 됩니다. 그렇지 않나요?
우리는 아까 보았듯이 이 땅, 마음에다가 이 본문을 초점을 맞춰서 읽게 되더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해석하고 있고 알고 있다면 오늘 이 제자들과 같이 우리도 예수님께 좀 다소 좀 가벼운 책망을 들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이렇게 해석하는 게 틀린 해석은 아닙니다. 근데 사실 진짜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이 초점이 땅이 아니라 밭이 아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 제목 기억하시나요? 바로 씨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선 질문 한번 드리도록 합니다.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가지고 좋은 밭이 되어야 된다, 좋은 땅이 되어야 하니까, 그래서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이 안에 있는 막 가지들과 막 돌덩이 같은 것들 다 갈아엎어야 된다, 그래서 많은 열매를 맺어야 한다, 이런 쪽에 초점이 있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밭이라는 거 있잖아요. 밭, 땅이라는 건 스스로 뿌리를 제거하고 또 스스로 돌을 제거하고 가시덤불을 제거하고 옥토를 만들 수 있는 힘이 있나요? 밭 자체가? 밭 스스로가 자기가 어떻게 다 갈아엎어가지고 다 제거하고 이럴 능력이 있냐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떤 사람이 텃밭 하나를 샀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이제 씨를 뿌리려고 갔는데 갔더니 막 땅이 막 난리가 난 거예요. 돌도 있고 막 가시덤불도 있고. 그래서 이 사람이 밭에서 가가지고 밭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내일 다시 올 거야. 내가 다시 올 테니까 너네들이 알아서 내가 원하는 대로 제거하고 엉겅퀴 뽑아내고, 알았지? 나 내일 올게. 그리고 이제 내일이 됐어요. 갔어요. 밭이 변했어요? 변할까요? 안 변하죠. 왜요? 밭 스스로는 그것을 자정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 이 성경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로마서 말씀 보실까요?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이십삼 절 보실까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뭐 한다고요? 이르지 못한다. 잘 보세요. 마지막 절에 이 죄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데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 이것을 가지고 이 밭의 비유를 가지고 따지자면 모든 사람, 즉 뭘 말하는 거예요? 모든 밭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다는 말이에요? 없다는 말이에요? 없다. 모든 밭이 그 스스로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조건이 없다라는 것을 얘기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로마서 말씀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라는 전제를 가지고 우리 인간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사실 이 성경은요, 창세기서부터 이 요한계시록까지 몽땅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인간은 구원이 필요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전제하지 않고서는 어떤 성경의 구문도 해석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밭의 비유는 뭘 얘기하냐면 결국 인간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상태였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분명히 좋은 밭도 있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분명히 맺는다고 했는데 그럼 어떤 사람이 그런 결실을 맺게 되느냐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요, 사 절을 보실까요? 각 동네 사람이 예수께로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를 말씀하시되. 오늘 사 절을 보면 이 비유를 시작하기 전에 뭐라고 시작하면 큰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이 큰 무리들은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무리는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차곡차곡 시간과 사건들이 쌓여가면서 하나 둘씩 모여들었던 사람들이 큰 무리를 지금 이루게 된 것이죠. 그들은 어떤 고민을 하며 가져왔을까요? 그들은 정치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왔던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들의 육체적인 아픔을, 아픔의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서 모였던 사람도 있을 겁니다. 또는 이 영적인 기갈 때문에 이것을 해소하기 위해서 모였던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이 외에도 기타 여러 가지 많은 이유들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을 겁니다. 문제는요, 그 큰 무리가, 그 많은 무리가 모두 다 하나님의 가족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십 절을 보실까요? 십 절을 보시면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듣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나고 있는데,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했던 그 진리가 모든 이에게 허락된 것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늘 단어를 보시면 너희와 다른 사람들을 지금 구분하기 시작했어요. 이것은 일종의 심판을 얘기합니다. 어떤 자들에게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거절하는 자. 그래서 거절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더 알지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하셨다고 지금 본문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그러면 아, 예수님 애초부터 이거 나눠가지고 그러면 천국 가는 사람, 그렇지 않은 사람 구분해 놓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 본문 잘 보세요. 애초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구분해 놓고 복음을 뿌리신 게 아니라 복음은 뿌려졌어요. 모든 이에게 복음은 뿌려졌는데 그것을 거부하는 자들을 나누셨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다고요.
오늘 오 절 보세요. 오 절부터 칠 절부터 보실까요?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갈새, 나, 나가서 뭐 한다고요? 뿌릴새. 일단은 다 뿌렸다고요. 다 뿌렸어요. 그래서 첫 번째 뭐예요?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근데 어떻게 해요? 밟혔다고요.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다고요. 육 절도 보실까요? 더러는 바위에 떨어졌습니다. 씨앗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었으므로 말라버렸대요. 칠 절에는 뭐예요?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떨어졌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다고요. 그러니까 농부는요, 씨를 뿌렸습니다. 그의 역할을 했습니다. 복음을 뿌렸지만 어떻게 해요? 그 복음을, 그 복음이 밟히게 되고 먹혀버렸고요, 말라버렸고요, 막혀버렸대요. 지금 이 비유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을 쳐내는 것, 그 자체가, 그 밭의 상태가 바로 우리 인간의 상태였다라는 거예요. 조금 더 들어가 볼까요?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보시면 아담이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자, 여기서 지금 뭐가 나오나요? 땅이라는 개념이 나오죠. 땅이 나옵니다. 땅이요, 아담의 범죄함으로 저주받은 대상이 됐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밭이 저주를 받는다는 말이에요. 밭이 죽었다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죽음의 현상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계속 볼까요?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십팔 절 땅이 네게 가시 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 여기 보십시오. 아담이 범죄한 결과로 뭐가 지금 저주를 받아요? 땅과 밭이 저주를 받습니다. 그 땅 밭에서 뭐가 생성됩니까? 오늘 이 네 가지 땅의 비유 속에 나타나는 가시와 엉겅퀴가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구 절 십구 절 보실까요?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 먹을 것을 먹으리니 내가 그것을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이 창세기 말씀을 좀 정리해 보자면 아담이 범죄한 결과 땅과 밭이 저주를 받습니다. 저주받은 밭에서 그리고 뭐가 나온다고요? 엉겅퀴와 가시 덤불이 일어난다고요. 그리고 인간이 죄의 결과로 죽음이 찾아오면서 어디로 돌아가겠어요? 땅으로 돌아갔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등장하는 이 땅과 밭은 무엇의 잉여물입니까?
이 밭과 땅은 무엇의 잉여물이에요? 바로 죄와 사망의 잉여물이었다고. 죽음을 가장 잘 이미지한 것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여기에서는 여러분 아무것도 잘할 수 없습니다. 죽음의 땅이 되었다고요. 그리고 인간의 이 죄의 대가인 사망으로 인간조차도 흙으로 돌아가라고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게 죄를 지은 우리의 상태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면 우리가 여기서 복음이 아니죠. 그 말씀 이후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예비하시냐면 십오 절을 보실까요? 십오 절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시고. 지금 이 얘기는 누가 누구에게 하신 얘기죠? 하나님께서 뱀에게 하셨던 말씀입니다. 이 사탄을 상징하는 뱀에게 하나님께서 저주하는 내용인데요. 지금 이 뱀의 원수가 누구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나요? 여자의 후손. 보이시나요? 여자의 후손이라고. 그래서 이후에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동정녀 마리아인 그의 몸을 통하여서 완전한 신이자 완전한 인간으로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셨고 그것이 지켜지셨, 지켜졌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 재밌는 것은요, 여기서 여자의 후손이라고 했을 때 이 후손이 히브리어로요 제라라는 말을 씁니다. 이 제라라는 말을 쓰는데 이 말을 우리말로 번역하면요, 이 씨라는, 씨앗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였죠? 씨였죠, 씨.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이 범죄에 빠진 인간을 땅으로 묘사된 죄의 상태에다가 지금 뭐를 뿌리시겠다고 얘기한 거예요? 바로 씨를 뿌리겠다. 여자의 후손, 그 씨를 뿌리겠다고 애초부터 예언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씨가 여러분 누구를 가리키는 거예요? 우리는 알죠? 여자의 후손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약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 뭐라고 하냐면 내 몸에서 난 씨라야 내 후손이 될 것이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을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고 하셨으니 곧 누구라? 그리스도라.
구약은 계속 누구를 지향하고 있습니까? 바로 씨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지향하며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생명이 없고 죽은 밭 같은 우리의 심령 속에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떨어지신다고, 떨어지신다. 그것이 오늘 이 밭의 비유의 본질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본질은 뭐예요? 밭이 아닙니다. 우리는 자꾸 밭을 얘기해요. 그게 아니라 뭐예요? 이 마음 밭에 심겨진 뭐라고요? 씨라고, 씨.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이제 이제 알아야겠죠. 밭의 조건이 중요한 겁니까? 아니면 이 씨의 생명력이 중요한 겁니까? 여러분, 이 씨의 생명력은요, 아마 가끔 길 가다 보면 이 시멘트 바닥인데 그 민들레꽃이 올라오는 거 아마 보셨을 거예요. 이 생명력은요, 시멘트도 뚫어내고요, 벽돌도 뚫어냅니다. 바위도 뚫어냅니다. 이처럼 그 생명이 있는 씨가 떨어지면요, 떨어지기만 하면요, 거기에 어떻게 해요? 싹이 올라오고 잎이 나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말했던 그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저절로 맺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땅을 명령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바로 그 땅이 좋은 땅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순서가 바뀌었어요. 좋은 땅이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고요. 오늘 말씀 십오 절 보십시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참하고 좋은 마음으로 뭐 한다고요? 먼저 말씀을 듣는다고요. 말씀을 심는다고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들이 바로 좋은 밭이라고요. 좋은. 그렇다면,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생명력 강한 예수 그리스도의 씨가, 그 무한한 씨가 길가밭이든 돌짝밭이든 가시밭이든 어느 곳에 떨어진다 한들 어떻게 변화가 없겠냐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씨가 떨어졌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왜 길가밭, 가시덤불, 돌짝밭은 자라지 못하는 걸까요? 왜 못 자라는 걸까요? 오늘 우리가 처음에 봤던 그 무리, 다양한 각 가지각색의 사연을 가지고 왔던 그 무리가 나를 구원할 거라고 생각했던 예수 그리스도 앞에 와도 예수 그리스도 선포했던 그 진리의 말씀, 복음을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러고 어떻게 해요? 가는 거예요. 거절한 거예요. 복음이 와도 그들이 그렇게 메시아라고 기다렸던 메시아가 그들 눈앞에 있어도 내가 생각했던 메시아가 아니야. 나의 필요, 나의 욕구를 채워주는 메시아가 아니야. 그리고 어떻게 해요? 거절한 자들. 그렇기 때문에 뿌려줘도 어떻게 해요? 자랄 수가 없는 거예요. 자랄 수가. 결국 오늘 이 네 가지 밭의 비유는요, 두 가지, 사실은 크게 말하면 두 가지 밭의 비유예요. 열매를 맺는 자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자의 인생의 갈림길입니다. 그리고 그 열매를 맺는 것은 땅의 조건이 아니라 바로 씨, 우리 마음 가운데 뿌려진 그 씨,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믿음으로 받아들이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이 생각을 다시 재정립해야 됩니다. 자꾸만 우리는 좋은 밭이 되려고 노력을 한다고요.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우리에게 예수, 우리에게 생명의 씨앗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 온전히 신뢰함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 가운데 받아들이는 것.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접붙인 자로 있다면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생명력이, 엄청난 생명력이 그냥 어떻게 우리를 좋은 땅으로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로마서 오 장 일 절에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믿으십니까? 정리하자면 오늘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이미 우리는 어떻게 해요? 좋은 밭이. 그리고 그 뿌려진 씨앗으로 하여금 우리는 저절로 아름다운 열매를 반드시 맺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자꾸 우리의 밭을 보고 실망할 때가 많아요. 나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어. 나는 좋은 밭이 아니야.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는 너무 작은 자야. 목사님께서는 계속 말씀 때마다 여러분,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에 보내신 사명자입니다. 자꾸 그러는데 나는 그거 할 준비가 안 됐어. 그냥 지금처럼 적당히 신앙생활하고 교회에 와서 예배 잠깐 드리고 그리고 그냥 살아가는 것, 그 정도면 돼. 또 한편으로 이런 분들도 있어요. 아까 보았던 저 많은 무리들처럼 내가 원하는 하나님, 나의 필요를 채워주는 하나님 때문에 왔어. 그런데 그 기대가 여러분 차나요? 안 차거든요. 그러면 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다시 돌아가는 거야. 뭐야, 하나님 별거 없네.
나 이거 해결하려고 왔는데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거네. 여러분, 이 모든 생각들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뿌려주신 씨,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을 과소평, 아니 과소평가가 아니죠. 무시하는 거예요. 무시하는 거. 저 그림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 앞사람이 뒤로 넘어질 수 있는 건 뭐 때문에 넘어질 수 있나요? 뒷사람을 믿기 때문이잖아요. 뒷사람이 반드시 나를 붙잡아 줄 거라는 그 믿음 때문에 믿고 뒤로 넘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그 뒷사람을 믿지 못한다면 여러분 넘어질 수 있겠어요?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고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지만 오늘 내 가운데에 오셨던 그 씨앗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면 충분한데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내가 세상에 나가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고, 근데 그걸 못 믿는 거야, 못 믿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너무너무 힘들어요. 왜? 마음밭을 가꿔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척 해야 되는 거, 척. 착한 척, 거룩한 척. 그렇게라도 해야 내가 신앙생활 그래도 하는 것 같고 좀 덜 죄책감 느끼는 것 같고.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우리 신앙생활이. 척하는 게 우리 신앙생활이 아닌데. 여러분, 애초에 우리는 죽었던 땅이라고요. 애초에 우리는 자갈밭이었고 애초에 우리는 가시밭이었었다고요. 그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나에게 씨앗으로 찾아오신 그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한 사랑이. 여러분, 우리가 너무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은혜가요, 너무 냉랭해졌어요. 근데 그보다 더 큰 사랑의 표현이 어디 있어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해서 정말 이 죄악의 그 진창 속에 막 살아가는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고요. 우리는 그 큰 사랑을 받은 자라고요. 여러분, 사랑받은 자란 사람들은 티가 나요. 부모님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은 있잖아요. 여러분도 딱 보면 알걸요. 왜냐하면 그 받은 게 너무 주체가 안 돼가지고 막 흘려보내거든요. 그게 눈에 보여 막. 우리 그리스도인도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 받았던 이 사랑이 너무너무 이게 막 넘쳐가지고.
창세기에 야곱이 아내를 너무나도 사랑해서 칠 년을 일했는데 뭐라고 하죠? 칠 년이 하루 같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것처럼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입은 자잖아요. 그러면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칠 년이고 십 년이고 못할 게 뭐가 있을까요? 이걸 성경의 인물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해되지 않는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요셉 보세요. 고난의 길의 대명사지 않습니까? 저 같았으면 못했을 것 같긴 한데 요셉이 그렇게 버틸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다윗도 보세요. 엄청 도망 다녔어요. 근데 그 다윗이 그렇게 버틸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우리 신약의 바울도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 복음 하나 전하겠다고 온 방방곡곡을 쫓아다니는데 몇 번을 죽을 뻔했는지 몰라요. 또 왜 그런 짓을 했을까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께 받았던 이 사랑이 주체가 안 돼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과 팍 박혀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에 어떻게 인, 이 주체가 안 되니까 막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자꾸 걸쳐있지 마시고요. 오늘 우리 가운데 뿌려주신 그 씨앗을 붙잡으시길 바래요. 꽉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넣어버려요. 그리고 눈 딱 감고 있잖아요. 가보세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 그리스도로만 충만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있으면은 저는 오케이입니다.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이런 고백들이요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